얘들아, 요즘 내가 일찍 일어났지. 내가 지- 맨날 맨날 내가 일어나니까 일 등이라니까. 친구들이 지금 올 때가 됐는데. 아무튼 오늘은 어 뭐야, 누구 떨어졌어. 아무튼 오늘은 수족관 가는 날이에요. 정말 정말 재밌겠죠? 오, 그런데 친구들 어디 갔어? 얘들아, 친구들 어디 갔니? 저도 일찍 일어났어요. 아, 페퍼피그, 아니 페퍼피그. 계속 계속 페퍼피그라고 저한테 막 말하시는 거죠? 아무 헷갈리잖아, 포비 때문에. 그건 맞죠. 롤롤롤 롤 롤 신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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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 어, 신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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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신나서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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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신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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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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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나 너 너무 신나 너무 신나 너무 신나 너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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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들아 미안해. 사람을 이렇게 대하면 안 되시죠? 맞아, 맞아. 그리고 오늘은 루피랑 에디가 오늘 일하고 있어서 출연을 못한대. 어, 다행이다. 바보 루피랑 바보 에디 그런 패턴 출연단 말이야? 괜찮아요. 하민이가 오늘도 조종할 거니까요. 어, 그건 그렇지. 하민이가 조종하면 더 나아지잖아. 하종이 거인이 조종하는 것보다는. 하종이가 누군지 모르는 사람도 있, 있, 있으지만 그거는 하민이 동생이에요. 미니쩡이에 있는 미, 박하민이라는 유튜브 찍는 사람이 있거든요. 아무튼 어. 어, 언제 오지? 랄랄랄라라 크롱 랄랄랄라라 크롱 랄랄랄라라 크롱 랄랄랄라라 크롱. 크롱도 이상해졌잖아, 나처럼. 랄라랄라라 크롱 랄라랄라라 크롱 랄라랄라라 크롱 랄라랄라라 크롱 랄라랄라라 크롱. 어, 어, 뭐지? 뭐가 떨어진 거지? 아무튼 얘들아, 오늘 수족관 가, 나는 가는 날인 거 알고 있지? 얘들아 크롱. 어, 왠지 방금 전에 여자, 여자 목소리인 것 같았는데. 아, 진짜? 크롱 나 왜 때렸어? 나는 아무 짓도 안 했다, 크롱. 어, 진짜 거짓말쟁이. 어, 오늘도 이렇게 잘 넘어져?
아무, 아무튼 지금 빨리 수족관 가자. 너무 가고 싶어. 오, 좋아. 오, 잠깐만. 우와, 수족관이 정말 멋지다. 오. 비켜! 내가 공주라고. 나 공주야. 내가 그러니까 먼저 서야지. 아니다, 크롱. 내가 나는 왕자 크롱. 오, 이거 뭐지? 자, 페퍼피그가 왜 안 보이? 아니, 페파피그가 왜 안 보이죠? 음, 페파피그 안 보이네요, 저. 뽀로로가 주인공이야. 내가 주인공인데 왜 내가 왜 맨 뒤에 서야 돼? 뽀로로가 왜 맨 뒤에 서야 되는 거죠? 친구들, 그런데 존댓말 쓰는 사람이 페파피그고 존댓말 안 쓰는 사람이 어, 뽀로로예요. 페파피그랑 저랑 목소리가 좀 비슷해서요. 근데 페파피그가 좀 못, 못생긴 것 같기도 한데. 저가요? 아니에요. 아, 그런데 어, 페파피그 미안해. 어, 어, 알겠어요. 아무튼요, 여기 수족관 정말 예쁘군요. 맞아, 여기 정말 예쁜 곳이야. 좋지? 맞아, 좋다. 어, 그런데 왠지 여기 상어가 나타난 것 같기도 한데. 빠밤, 빠밤. 어, 상어가 유리창을 깨고 들어왔어. 빠밤, 빠밤. 어, 상어가 부셔졌네. 어, 상어가 다시 살아나고 있어요. 나를 부시다니 가만 안 두겠어. 어, 상어가 다시 만들어지고 있다. 어떡하지? 어떻게 해야지? 얘들아, 상어는 위험한 동물이야. 지금 빨리 몸을 피하는 게 좋겠어, 얘들아. 알겠어, 우리 빨리 몸을 피하자. 도망쳐, 얘들아. 숨어. 빠밤, 빠밤. 어디 간 거지? 가야겠다.
후, 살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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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나 공주라고. 살았다. 살았어요. 제가 살았다고요. 그럼 우리가 해냈다. 그거 아니고 도망친 건데요. 아, 맞다, 크롱. 오, 웬, 웬일로 뽀로로가 존댓말을 하지? 그냥 그냥 친 건데. 오, 알겠어. 오, 지진이 난다. 어, 그때처럼 지진 났는데 또 지진이 나. 안 돼, 안 돼, 지진이 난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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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가 어디지? 여기가 어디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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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마인, 마인, 마인크래프트, 마인크래프트, 마인크래프트. 오, 뭐야, 나무가 쓰러졌네? 오, 우리 또 독거미한테 잡혀가는 줄 알았잖아. 오, 나무가 삐뚤어졌다. 나무를 내가 잘 다스려줘야지. 해골이 오면 우리가 이렇게 일하고 있으면 기분이 좋아질 거야. 우리가 이렇게 일하고 있으면 해골은 기분이 좋아진대요. 정말 좋아요. 해골한테 안 당해요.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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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어, 어, 여기 그쪽이네. 어, 그럼 나 꽃 담당. 어, 그때 역할하는 거야? 그럼 나는 돼지 담당. 그럼 난 나무 담당한다, 크롱. 응, 내 머리 단단해. 으이치. 맞다, 나 왕해, 왕해야지. 크롱은 왕, 왕자다. 난 집에 들어가서 커피 마셔야겠다. 아, 크롱. 어? 어, 여기 안에 누구 있었네. 죄송합니다. 제가 들어갈게요. 어, 나 머리가 너무 커. 나 머리가 커서 나 안 들어가는 것 같은데. 죄송합니다. 들어가세요. 죄송합니다. 그러면 나는 여, 너는, 너는, 어, 비켜라, 크롱. 내가 왕이다. 아니야, 내가 왕이라고. 어. 그럼 전, 그럼 전 나무 벨게요. 그때 전등 고치는 건 너무 쉬웠나요?
자, 으. 페파피그의 코를 보여주지. 오, 왜 안 되죠? 정말 어렵네요. 으, 코, 코, 코. 나무를 다 뱄다.
잠깐만, 지금 생태계를 파괴하는 거잖아. 나무를 다시 심어야지.
그럼 저는 다시 또 전등 고치기 할게요.
잠깐만, 전등기 저 고치기.
아니에요. 이번에는 부셔져 있어서 어려울걸요.
어, 아무튼.
어? 전등 고치기가 어려운데, 어, 다 고쳤다.
왜 이렇게 쉬워?
여기에다가 놔야지. 아니, 여기에다가 놔야 돼. 여기에 있었으니까 여기에다가 놔야지. 아무튼 저는 다 했어요. 이제 해골님이 오면 좋아하시겠죠? 얘네들 또 왔네. 어? 뭐야, 이렇게 하고 있잖아. 난 가려야겠군. 이런 일 내가 안 하고 있으면 내가 안 맞을 거다. 다음에 여기 안, 안, 안 오고 일 안 하고 있으면 그냥 내가 확 잡아버려서 독침으로 물어서 아예 죽여버려야지. 이런 골, 골칫더렁이들이 이렇게 일을 하고 있으면 마음이 편해지네. 난 그냥 쉬고 있어야겠다.
악당님 뭔가 착해 보여.
맞아, 악당이 이러진 않는데. 응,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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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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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내가 힘들다. 그럼 내가 힘들장이라고, 그럼. 아! 그럼 감기 걸린 거 아니에요? 어, 나 감기 걸린 거 같다, 그럼. 아! 더 이상 힘이 없다. 그, 어, 올라갔다. 진짜 크롱 너? 내 뒤에 뭐가 있는 거 같은데. 크롱. 응. 야, 진짜? 반지! 역시 나는 힘이 세다고. 어, 여자, 나, 남자가 여자한테 당하다니, 크롱.
웃어오지 마세요. 이러면 진짜 산타 할아버지가 선물 안 주신다고요. 그런 거 나는 안 믿어. 나는 거짓말을 많이 해도 산타 할아버지한테 선물을 많이 받는단 말이야. 어? 그 비밀을 어떻게 하셨죠? 나는 거짓말을 수십 번 해봤어. 아니에요. 거짓말을 수십 번 하면 산타 할아버지가 선물을 안 주신다고요. 아니야. 나는, 난 거짓말을 수십 번 할 거야. 수십 번, 수십 번. 어, 거짓말하면 진짜 산타 할아버지가 선물 안 주시지. 지금도 겨울이지만 아직 산타 할아버지가 선물 주실 거는. 난 지금 아홉 살이고, 어, 열, 그리고 열 살부터 안 준다는 소문이 들었네. 열 살 십이월부터요? 네. 그래서 열 살 십이월부터에서는 열 살 때부터 산타 할아버지가 선물을 안 줘요. 대신 아홉, 지금 아홉 살인 친구들은 산타 할아버지가 선물을 주실 기회가 딱 한 번 있으니까 거짓말을 안 하고 살면 산타 할아버지가 원하는 선물을 백 개는 줄 수 있어요. 백 개는 아니죠. 아무튼요. 여기를 탈출할 방법은 딱 하나밖에 없어요. 오로라를 건너는 거. 무슨 이상한 소리를 하고 있어요. 여기는 오로라가 없는데요. 내가 오로라 생기게 해줄게. 이야! 음, 어, 오로라가 생겼다. 나 먼저 갈게. 잠깐만, 크롱, 나도 오로라. 야! 잠깐만요. 이게 된다고요? 이, 에.
오, 잠깐만, 나도 같이 가자.
나도 탈출했습니다. 탈출했습니다. 삐. 우리가, 우리가 해냈다, 크롱. 잠깐만, 안 되지. 강이 아직도 안 갔냐, 크롱? 아, 나 살았다, 만세.
살았다, 만세.
살았다, 만세. 어. 살았어요. 우리가 살았다고요. 아무튼 크롱. 벌써 십오 분이 됐네요. 자, 그 다음 역시 왕자병에서 딱 가운데에 쓰려고. 아, 왕자병? 난 공주병! 응. 아, 크롱. 내가 두 번째가 되다니. 응, 응.
내가 그쪽 만화에서 내가 지금 그쪽에서 내가 주인공인데 왜 내가 왜 삼 등이 돼야 되지? 저도 페파피그에서 주인공인데 저도 왜 삼 등이 돼야 되죠?
우, 나는 그래도 괜찮아. 난 이 등이니까.
그럼 나는 포비랑 쓰기 싫다.
뭐, 장난치는 거지? 자기가 일 등을 하려고.
응, 여기는 내 자리가 잘, 여기는 내 자리야. 내가 왕이라고.
아무튼 페퍼피그, 아니, 페퍼피그.
아, 저 페파피그 왔어요. 그럼 제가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그거 할게요. 그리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꼭 눌러주세요. 그리고 댓글도요. 댓글은 뭘 써주냐면 우리, 우리가 우리가 뭘 하면 좋을지, 그리고 막 방탈출 같은 것도 쓰고 막 이런 거요. 뽀로로가 방귀 끼게 해주세요. 막 이런 댓글도 다시 써주세요. 그리고 지금 아직 구독자가 별로 없으니까요. 어쩌고저쩌고 이렇게 해주세요.
어, 그게 무슨 말이야?
아니, 구독자가 별로 없으니까 제가 하루에 한 번 제가, 제가 어, 그게 뭐였더라? 아, 그거 유튜브에 올릴 거예요. 알겠죠? 그러면 저 지금 끌게요. 안녕. 삐. 얘들아, 빨리 다 눌러. 지금 벌써 저녁이 됐다.
무슨 저녁!
끌게요.